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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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두. 해치. 일로와. 해치. 아이고 백두 야물다. 아이고 야물어 우리 백두. 옳지. 백두 왔냐. 백두 일 등. 해치. 해치. 해치 어디가? 이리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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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목욕 잘했다. <laughs> 금방 하얘져 버렸다. <laughs> 아이고 해치도 목욕 한번 해라. 어? 백두 잘했어. 어이 잘했다. 해치 잘했어. 해치 너도 목욕 좀 해. 어? 뛰어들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어? <laughs> 얘들은 물을 좋아해. 해치하고 백두는 엄청 물 좋아해. 신났어 신났어. 더 들어와. 더 들어와. 옳지. 백두 용감하다. 옳지. 잘했어 잘했어. 또 들어가. 이제 민물 가자. 민물. 민물에 가서 목욕해야지. 어이구 해치 잘한다. 수영해 들어가서. 옳지. 아이고 잘한다. 아주 깨끗해져 버렸다 목욕이. 잘했어. 물 많이 드는구나 지금. 수영해. 잘했어. 에이 깨끗하다. 잘했어 잘했어. 한 번 더 들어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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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그렇지. 옳지. 백두 역시 용감해. 해치도 이리와. 일로와. 일로와. 옳지. 옳지. 우리 해치도 용감하다. 용감해, 용감해. 일로와. 일로와. 해치 이리와. 해치 이리와. 일로와. 백두. 일로와. 일로와. 옳지. 아이고, 우리 백두. 해치도 옳지. 잘했다. 일로와. 가자. 점프. 들어가. 옳지. 들어가. 옳지.